패터슨 지역은요, Vaughan에서 가장 인구 밀도가 높은 커뮤니티 중 한 지역입니다. 패터슨 지역은 리치몬 힐과 인접해 있으며 Vaughan 커뮤니티의 동쪽 끝에 위치해 있죠. 이 지역은 서쪽으로 더퍼린 스트리트와 GO Train Barrie Line에서 남쪽으로 하이웨이 7, 동쪽으로는 베서스트리트, 그리고 북쪽으로 테스턴 로드까지 이어집니다. 패터슨은 더퍼린 힐스, 톤베리 우드, 토닐 우드, 어퍼 토닐 에스테이트, 그리고 더 밸리스 오브 토닐과 같은 여러 매력적인 지역을 포함하는 광범위한 커뮤니티예요. 평균 매물 가격은 townhome 같은 경우 110만 불에서 120만 불대, detached single garage 같은 경우 130만 불에서 140만 불대, detached double garage 같은 경우는 180만 불에서 200만 불 이상 판매되고 있습니다.